3월 8일 새생명. 영생은 젊음의 회복력을 주느니라. 나의 포도주 부대에 대한 비유를 생각해보라. 단지 종교적 신조로만 나를 예배하는 이들은 낡은 부대와 같으니라. 그들은 새로운 진리와 새로운 생명을 받아들일 수 없느니라. 그리하여 그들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파괴될 것이라. 영원한 젊음을 주는 생명의 선물을 받은 자들은 늘 확산되고 새로운 활력과 기쁨을 주는 생명을 가진 것이니라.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거침없이 부어지느니라. 그 신선한 포도주는 그것을 받는 많은 사람의 삶을 지탱해 주는도다.